여기 환불하러 다이소 가나? 만만찮네 벌써.
아씨, 만만찮네.
어. 아니 바지를 왜 내리고 있어? 뭐 기타 치고 피아노 치고 아주 오케스트라 됐다 이제. <laughs>
어, 내 겨드랑이.
아 저기 당겼어.
인권 유린하는 기술.
요즘 애들 인권 많이 유린하잖아요. <laughs> 아니. 네? 저 백팔십이요.
지랄상 이렇게 해가지고 이재민 해놓고 이하는 나라에서 지랄을 정말 잘했기 때문에 존나 깔끔한 시몬.
아 하지 마라.
깔끔하게 먹었다냐?
안녕하세요.
바디랑 렌즈랑 다 해드릴까요? 바디는 따로 비용 안 나오는데 정품이 렌즈는 보증기간 지났었으면 한 오천 원.
네. 아, 그 렌즈까지 해주세요.
여기까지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십니까 유튜버님.
저기 아니 열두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니 한 시간이나 늦으면은 나 진짜 배고파 죽을 뻔해서 땀, 땀 나는데 지금 어?
한 시 육 분. <laughs> 나도 배고픈데.
여기 환불하러 다이소 가나? 아 만찮네.
이거 봐야 돼.
뭔데? 다 잘못됐나?
바구니들.
왜 환불하는데?
이거 쌤이 해별 쌤은 완벽한 거 좋아해. 그래서 다 틀렸다고 다 뭐라 했어 뭐라 다.
아니 <laughs> 이게, 이게 뭐가 완벽한 담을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뭐 새나?
바구니 크기랑 그게 다 안 맞다고.
되게 깐깐하네.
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거부심. 골목 아니야?
응?
어, 아니면 말고. 어, 이걸 맞음 맞음 맞음.
아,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.
나는 아씨 내가 먹을래 했는데 하나 하나씩 작성해야 돼?
동파육 덮밥. 하나하나 해야지 약간 그림이 예쁘지 않을까?
아, 그런가? 미안하다.
<laughs> 아 뭐야, 아니 이거 뭐야, 분리되네?
나 천... 아.
아, 난 메뉴 말한 거였는데.
아?
<laughs> 나 메뉴 말한 거야.
뭐야? 나는 진짜 급식으로만 맨날 유린기 먹다가 제대로 된 거 처음 먹어봐서 그래.
잠깐만. 급식으로 유린기가 왜 나오는데?
안 나옴? 와, 진짜 더건 쓰레기다.
우리 학교에 명물 있거든? 메밀소바가 되게 자주 나온단 말이야. 메밀소바가 뜨거워.
응? 자, 저희는 에이치앤엠 품평회 하러 갑니다.
어, 오늘은 또 어떤 <laughs> 맹직한 게 있을까? 만만찮네 벌써.
아씨, 만만찮네.
뭐.
이게 뭐야? 이게 뭐노?
야, <laughs> 아, 개웃겨. 약간 체면용 바지 아니가?
어, 이건 예쁘다.
약간 이 디자인만 보면 약간 앞치마 같은.
아, 씨.
하와이 왔음? 아, 여긴 왜 다 하와이인데?
이거 나 롯데월드에서 본 거. 제사의 꼬지. 그.
아, 산정.
어, 그거. 여름 이불 같아.
아니, 약간 그거 같은 그 샤워볼?
아, 씨. 쓸데없는 이런 하트 박혀있는 이거 바지 버리고.
<laughs> 아니, 바지를 왜 내리고 있어? 이런 거 하고 살아?
너무 하고 싶은데.
크게 휘두르는 플레이는 대단히 위험하대. 뭐야 이게?
나대지 말기로.
다 틀려, 다 틀려.
아, 되는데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뭐 기타 치고 피아노 치고 아주 오케스트라 됐다 이제. <laughs>
존나 웃기다. 이게 뭐야?
신기록 아니야, 신기록.
카메라가 죽었어요. 당연하지. 발레가 하고 싶니?
응, 이렇게.
응. 내 겨드랑이.
<laughs> 아, 저기 당겼어.
아, 빨리 빨리. 존나 웃겨.
아까 카메라 없을 때는 빡켜 돌더니 왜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왜 되게 이중적이시네요 사람이.
그. 저 원래 사페라서 이중적인 여자예요.
무섭다.
사이코패스. 저 어떻게 하시는
돌았네.
어, 존나 새끈 뜨끈해지. 인권 유린하는 게 제일 웃겨.
요즘 애들 인권 많이 유린하잖아요. <laughs> 아니, 일본 구매운동. <laughs>
무인양품에 바인더가 그렇게 좋다던데.
어, 좀 조금.
너 바인더가 사고 싶어.
사실 안 써봤어.
왜? 아, 이거 향 진짜 좋아. 뭐야, 모기 앉아있는데?
응?
모기 앉아있는데? 도장머리 없다는 줄.
여기 나거든.
근데 무인양품 양말 괜찮아. 안 사봤어.
양말 살까? 아 씨발 뭐야. 슬리퍼 사줘. 나 지금 발 아파.
니 그냥 보이는 거 다 사서 이거 뭐지? 기모노? <laughs> 내색이 짙은가? <laughs>
존나 이라시아이 마세요.
진짜 약간 마음에 안 든다 생긴 거.
왜? 여기 오픈돼 있어. 존나.
존나 이제.
아, 이제 키 얼마 돼요?
네? 저 백팔십이요.
키 얼마 돼? 아, 그래요. 아, 우리 손자 사줄라는데 이런 걸 입는지 안 입는지 몰라.
네. 아 근데 음 너무 그냥 청바지는 잘 안 입거든요.
이, 근데 너무 평범하지?
네, 저, 저같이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입어요.
이런 거 많이 입어요.
헐렁한가?
네.
네.
그 어디 가서 사는데?
어어어.
헐렁하 입으니까.
돼지예요, 돼지.
어, 헐렁하 입으니까 돼지 아니구만. 뭐 돼지야. 배도 하나도 없구만. 배도 하나도 없는데.
그런 약간 스파오 감 있는 거.
어디 가면?
아, 스파오.
스파오.
스파워? 일단 한번 가봐야 되겠네.
안녕하세요. 이런 걸로 나한테 왜 만들고 싶어.
저기 이제 지랄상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이재민 해놓고 귀하는 나라에서 지랄을 정말 잘했기 때문에 <laughs> 수여함 이러면서. 솔드아웃이요.
아, 아니야, 푸딩 빙수만 저렇잖아.
난 푸딩 빙수 사 먹고 싶었는데. 체리 빙수 먹을래?
많지 않을까?
진짜 가식적이다 나.
이제 알았어? 아,
벌 받은 거임.
우와. 근데 어떻게 먹어?
그니까 존나 손으로 붙잡고 먹어야 돼.
거꾸로 풀면 되는 것 같은데? 아니 누가 한 손으로 받치고 먹냐고 이거를. <laughs> 피자도 아니고.
잘생기셨어요. 와, 오빠 진짜 송강 닮았다. 나 오빠도 오래 볼까 말건데 씨. 아 씨발.
근데 지금 흘린 값 치면은 삼천 원 나오면 삼천 원. 어, 나 이걸로 <laughs>
나 우유빙수 입 밖으로 주르륵 나올 뻔.
이제 그런 거 얘기하지 마라. 야 이거 어떡해?
그냥 먹으면 되지. 뭘 어떻게 해야.
안에 씨피 친가?
존나 깔끔한 씹어.
아 하지 마라.
존나 깔끔하게 먹었다냐?
이 정도면 다시 그 다시 씌워.
심어도 돼? 심어도 좋다. 저기 체리 너무 나오게.
찍으면은 후회할 뻔했어. 아까 그 아줌마부터 시작해가지고.
이재민 뱉었다. 존나 더러워. 존나 더러워.
아, 잠깐만.
아, 나 더럽다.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.
존나 더러워.
많이도 뱉었다.
공주님 그려놓고 가지고. 아! 아, 이거 못 지운다고. 존나 짜증나. 죽이고 싶다. 가자. 싫어, 싫어! 아, 진짜 짜증나. 저 폴리파크에 팔았군요. 갈래. 안녕.
응.
안녕.